구월 십팔일 법률방송 LAW투데이 시작하겠습니다. 법무부 법무검찰개혁위원회가 오늘 공수처 설치에 대한 공식 권고안을 내놨습니다. 실행될 경우 검찰의 기소권 독점으로 대표되는 검찰 권력과 기존 수사 관행의 일대 지각 변동이 예상됩니다. 권고안 내용을 먼저 이철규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법무부 법무검찰개혁위원회가 내놓은 오늘 공수처 설치 권고안은 한마디로 검찰 힘빼기로 요약됩니다. 바탕엔 검찰이 그동안 무소불위의 권력을 남용해왔다는 비판적 인식이 깔려 있습니다.
검사에 대해서 검찰이 수사하면 신뢰를 받기 어렵다는 그런 기관 상폐의 원칙을 적용해서 모든 검사의 범죄는 공수처에서 수사하게 됩니다.
개혁위 권고안은 우선 신설 공수처에 수사권과 기소권, 공소유지권을 전부 주도록 하고 있습니다. 검찰의 기소권 독점이라는 수십 년 수사 관행과 제도가 뿌리부터 바뀌게 되는 겁니다. 관련해서 개혁위는 법안 명칭을 기존에 논의되던 고위공직자 비리수사처가 아닌 범죄수사처라고 명시했습니다. 공수처가 고위공직자 범죄의 수사 및 공소를 담당하는 기관임을 법안 이름에서부터 명확히 한 것입니다. 수사 대상 고위공직자는 장차관과 청와대 수석은 물론 이 급 이상 일반 공무원, 청와대와 국정원의 경우엔 삼 급까지도 포함시켰습니다. 수사 대상이 되는 범죄는 직무유기와 직권남용, 뇌물과 강요, 공갈 등 공무원의 직위와 관련된 범죄들입니다. 권고안은 나아가 공수처와 검찰 수사가 겹칠 경우 사실상 공수처로 이첩하도록 못 박고 있습니다. 이른바 거악척결이라는 명목으로 나라를 좌지우지했던 무소불위 검찰 권력의 원천을 사실상 거의 모두 박탈해 공수처에 넘겨주도록 한 것입니다. 권고안은 특히 경무관급 이상 고위 경찰 공무원이나 검사의 경우 모든 범죄에 대해 공수처에 수사 권한을 줬습니다. 이른바 제식구 감싸기를 원천 차단하겠다는 겁니다. 법무부 법무검찰개혁위원회는 오늘 권고안을 발표하며 공수처 법안이라는 제목으로 따로 설명자료까지 냈습니다. 오늘 권고안이 충분한 심의를 거친 사실상 최종안임을 시사한 겁니다. 법률방송 이철규입니다.
네, 이슈플러스 공수처 설치 얘기 더 해보겠습니다. 장한지 기자 나와 있습니다. 장한지 기자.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죠. 수사 대상 다시 한번 간략하게 정리해 주시죠.
네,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요.
네.
일단 대통령을 포함해 국회의장과 국회의원, 대법원장, 대법관, 헌법재판소장, 헌법재판관, 감사원장 등 이른바 헌법기관장과 그리고 선출직인 광역자치단체장이나 시도교육감, 여기에 장차관 등 정무직 공무원이 모두 포함됩니다.
네.
일반 부처의 경우엔 통상 실국장급 이상인 이 급 이상, 특히 청와대의 경우엔 수석 비서관은 물론 삼 급 이상 행정관과 비서관 전부가 포함됩니다.
네.
그리고 판사, 검사 전부, 경무관급 이상 경찰 고위 간부, 군 장성 등 한마디로 거의 모든 이른바 힘께나 쓴다는 고위공직자는 전부 수사, 수사 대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여기에 이들의 직계 존비속과 퇴임한 지 삼 년이 안 된 고위공직자까지 다 수사 대상에 포함됩니다.
뭐 엄청난데 이렇게 막강한 권한을 갖게 될 공수처장은 그러면 어떻게 뽑나요?
네, 공수처장은 변호사 자격자 중에서요, 십오 년 이상 법조 학계 경력자 가운데 공수처장 추천위원회에서 이제 두 명을 추천을 하면요, 대통령이 이 가운데 한 명을 지명을 하고 그다음에 국회 인사청문회를 거쳐서 대통령이 임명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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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위원회는 그럼 뭐 어떻게 구성이 되는 건가요?
네, 당연직으로는 이제 법무부 장관과 법원 행정처장, 대한변협 회장이 이렇게 세 명이 들어가고요.
네. 네.
여기에 국회 추천 네 명을 더해서 총 일곱 명으로 구성됩니다.
네. 추천위원회 구성을 보니까 뭐 정부나 청와대 몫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은 법무장관 한 명뿐이 없네요.
네, 선정 과정에서 국회 역할 및 대통령의 인사권을 모두 고려했다는 게 이제 개혁위의 설명인데요.
네.
공수처장도 대법원장이나 헌법재판소장처럼 반드시 국회 본회의 표결을 거쳐서 대통령이 임명하도록 한 것도 이런 취지입니다.
네. 네.
공수처장 임기는 삼 년이고요. 중임은 할 수 없게 했습니다.
네. 공수처 자체 구성은 어떻게 되나요?
네, 처장 밑에 차장은 공수처장 제청으로 대통령이 임명하도록 했는데요. 임기는 처장과 같은 삼 년에 중임 불가입니다.
네.
임기 동안 좌고우면 하지 말고 수사하라, 이런 취지입니다.
네.
그 다음에 공수처 검사는 별도의 인사위원회를 두고 이제 삼십 명 이상 오십 명 이하로 구성하도록 했습니다.
네.
검사가 최대 오십 명이라면 상당한 규모인데요.
네.
전국 최대 검찰청인 서울중앙지검의 부패 범죄 특별수사를 맡고 있는 삼 차장 산하, 이제 검사 수에 버금가는 규모입니다.
네.
임기는 육 년이고요. 연임이 가능해서 이제 최대 십이 년까지 근무할 수 있게 했습니다.
네.
필요한 공수처 수사관들도 이제 별도로 공수처장이 임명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수사관은 오십 명에서 칠십 명까지 둘 수 있도록 했는데요.
네.
처장과 차장을 포함하면 최대 백이십이 명의 인력으로 구성되는 겁니다.
네. 뭐 설치가 되기는 될지, 된다고 하더라도 제대로 기능과 역할을 하면서 굴러갈 수 있을지 정말 궁금하네요. 잘 들었습니다.
이명박 정부 국정원의 문화예술계 블랙리스트에 올라 퇴출 압박 등 피해를 본 것으로 알려진 배우 문성근 씨가 피해자 조사를 받기 위해 오늘 오전 서울중앙지검에 출석했습니다. 국정원은 문성근 씨와 배우 김여진 씨의 나체 합성 사진까지 만들어 유포한 것으로 확인되기도 했는데요. 문성근 씨의 발언을 직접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경악스럽고 두 번째는 개탄스럽습니다. 그러니까 어, 국정원이 내부 결재를 거쳐서 어, 음란물을 제조, 유포, 게시를 한 거죠. 어, 이명박 정권의 수준이 일베와 같은 것이 아니었나. 아, 세계 만방에 그야말로 국격을 있는 대로 추락시킨 것에 대해서 아, 개탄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검찰은 문성근 씨에 이어 내일은 방송인 김미화 씨 등 다른 피해자들도 불러 조사한 뒤 이를 토대로 국정원 직원 등에 대한 본격 수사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네, 필수적 변호사 변론주의라는 제도를 두고 대한변협과 법무사단체가 팽팽한 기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로인사이드 김효정 기자 나와 있습니다. 김 기자, 이거 필수적 변호사 변론주의, 이거는 뭐 형사재판에서처럼 민사재판에서도 재판받을 권리를 일정 부분 의무화하겠다, 뭐 이런 제도인 거죠.
예, 그렇습니다.
토론회가 뭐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오늘도 뭐 비슷한 토론회가 하나 열렸죠?
예, 오늘 국회의원회관에서 나경원 의원실의 주최로 열렸는데요.
네.
오늘, 회, 오늘 토론회에 눈에 띄는 점은 법무사협회가 주도적으로 참석했다는 겁니다.
네. 변호사 변론주의 제도 도입에 법무사협회가 참석해서 이렇게 굳이 굳이 반대 의사를 표명하는 이유는 뭔가요?
네, 이런저런 명분이 있는데요.
네.
모든 민사 재판에 변호사 변론이 의무화되면 법무사가 차지하는 영역이 그만큼 줄어든다는 현실적인 이유가 반대 이유가 됩니다.
네. 네.
네, 주제 발표를 맡은 대한법무사협회 최원진 법제연구위원은 우리나라는 백여 년 동안 국민의 권리 보호를 위해서 노력해온 법무사, 변리사, 또 세무사, 노무사 등 전문 자격사 제도가 확립돼 있기 때문에 민사소송에서 국민들이 필요에 따라 전문 자격사를 선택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국민의 권리 구제와 또 사법 접근권의 확대를 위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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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한마디로 변호사 혼자 다 할 생각하지 말아라, 뭐 이런 거네요.
예, 맞습니다. 세무 관련 소송은 세무사에게, 특허 소송은 변리사에게, 또 노동소송은 노무사에게 도움을 받는 게 재판받는 사람한테도 훨씬 나은데 이 모든 분야에 무조건 변호사만 변론을 강제하게 되면 변호, 변호사 밥그릇 챙기기에 다름 아니다는 취지인데요.
네. 네.
복잡하게 세분화되고 또 전문화된 현대 사회에서 변호사만이 법률 문제의 해결 능력을 가진 전문가라고 볼 수 없다는 것이 법무사협회의 주장입니다.
네, 뭐 이거는 재판받는 사람 입장이나 당사자 협회 입장에서도 돈 문제, 비용 문제도 걸려 있는 거죠.
네, 재판을 받는 모든 국민이 어떻게 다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는 여력이 있느냐, 그렇지 못한 국민들이 더 많다.
네.
꼭 변호사가 아니어도 전문 직군의 적절한 도움을 받게 하는 게 실질적으로 재판받을 권리를 향상시키는 거다. 이런 게 법무사협회의 입장입니다.
네. 변호받을 권리와 꼭 뭐 변호사가 아니어도 전문 직역의 도움을 받을 권리, 두 단체 모두 주장에는 일견 타당성이 있어 보이는데 화해 뭐 조정을 하기는 쉽진 않아 보이네요. 네, 잘 들었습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오늘의 판결로 보는 생활법률. 무단횡단 단속 경찰관에게 나를 잡아가라고 항의하며 경찰관의 조끼를 잡아끌면 공무집행 방해에 해당할까요? 아니면 그 정도는 용인할 수 있는 수준의 항의일까요? 지난해 삼월 무단횡단한 여대생을 단속하는 경찰관에게 쉰여섯 살 서모 씨가 단속이 너무 심한 거 아니냐, 지금 너희들이 하는 것은 코올리게 대학생 세금 뜯어먹는 것이다라고 좀 강하게 항의를 했다고 합니다. 경찰관이 자꾸 그러시면 체포하겠다고 했지만 서 씨는 잡아가라, 경찰서 가자, 가자라고 더 큰 소리를 치며 경찰관의 외근 조끼를 잡아끌고 갔다고 합니다. 유일한 목격자는 무단 횡단한 여대생. 여대생은 서 씨가 경찰관의 조끼를 잡아 끌었다고 진술했습니다. 국민참여재판으로 열린 서 씨에 대한 일 심 재판에서 배심원들은 나이 어린 여대생이 경찰이 무서워서 그랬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무죄 권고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하지만 일, 이심 재판부는 모두 여대생이 자신을 도와주려던 서 씨에게 불리한 증언을 할 동기가 없다며 벌금 이백만 원을 선고했고, 대법원은 오늘 관련 법리를 오해한 잘못이 없다며 벌금형을 확정했습니다. 이런 것까지 대법원 판단을 받아야 하는지 모르겠지만 확실한 건 교통단속 경찰관 옷 잡아끌면 수백만 원 벌금 맞는다고 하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의 판결이었습니다. 네, 남승한 변호사의 이런 법 저런 판례. 오늘은 전 국민이 다 아는 것 같지만 정작 정확하게는 잘 모르는 사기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남 변호사님, 뭐 사기, 사기꾼, 뭐 이거 일상생활에서 정말 많이 쓰는 말인데 이게 사기라는 단어가 법적으로는 어떻게 정의가 되는 건가요?
네, 뭐 형법에 아주 명확하게 정의는 되어 있습니다.
네,
형법에서는 사람을 기망하여 재물의 교부를 받거나 재산상 이득을, 이익을 취득하는 경우를 사기라고 합니다.
네,
사람은 타인을 말하는 거고요. 기망은 말 그대로 속이는 겁니다.
네,
재물은 물건이고 재산상 이익은 돈입니다. 돈이나 금전을 가져가는 것, 이렇게 보면 됩니다.
네. 네. 이 뭐 사기도 형사범이니까 뭐 사기죄 성립 구성요건 같은 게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되나요?
네, 뭐 저희가 법률적으로 얘기할 때는 객관적 구성요건, 주관적 구성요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네,
그래서 객관적 구성요건이라고 하는 거는 속이는 행위, 기망행위가 있어야 하고, 그 다음에 속인다고 해서 해도 상대방이 안 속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네, 네,
그래서 피해자가 속아야 됩니다.
네,
피해자의 착오.
네,
그리고 어, 재산상 이익이나 재물의 교부를 받아가야 합니다.
네.
그리고 주관적으로는 내가 저 사람을 속여야 되겠다. 그래서 돈이나 뭐 재산, 재물을 받아가야 되겠다는 고의가 있어야 되고요.
네. 그러면 판례를 뭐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면 어떻게 되나요?
이게 이제 가장 어려운 부분이 일반인들께서는 어, 돈을 빌려주거나 하고 떼이면 아, 나 사기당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네.
그런데 법원으로서는 그렇게 단순하게 판단하지는 않고 어, 돈을 빌려가거나 또는 기망행위라고 하는 행위가 있었던 시기에 이 사람이 갚을 의사나 능력이 있었느냐 아니면 못 갚을 게 분명한데도 돈을 가져갔느냐 이런 걸 가지고 판단합니다.
네. 네. 네.
판례를 굳이 얘기하자면 뭐 두 가지 비슷한 사례, 금액만 비슷한 사례가 있을 수 있는데 뭐 보험 설계사로 꽤 오래 근무하면서 알게 된 사람입니다.
네.
피고인이.
네.
그런데 뭐 보험 설계만 했으면 상관없는데 의류 사업을 하면서 돈이 좀 궁해지니까 피해자로부터 카드를 빌려서 씁니다.
네. 네.
그리고 돈을 빌려줬던 사람 입장에서도 돈을 빌려간 사람의 재산 상태를 충분히 알지 않았느냐 이런 판단을 하면서 무죄 판결을 선고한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돈을 빌려주는 사람 입장에서는 빌려주는 시점에 못 받을 수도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줬으면은 나중에 실제로 못 받게 되더라도 사기가 아니라는 말씀인 거네요.
그렇죠. 네.
그러면 어떤 경우에 돈을 못 갚으면 사기가 되는 건가요?
비슷한 사례, 금액만 마찬가지로 비슷한데요.
네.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카드를 쓰다가 카드 대금을 못 갚으면 신용카드 회사로부터 민사소송을 당하지요.
네. 네.
그런데 금액이 좀 크니까 신용카드 회사가 사기로 고소를 한 사례가 있는데요.
네.
그래서 못 갚은 카드 대금이 이천오백만 원 정도 되는데 법원은 이 경우에 어, 카드 대금 못 갚으면서 카드 긁은 행위가 기망에 해당한다.
네. 아, 그러니까 쓰는 시점에 자기가 못 갚을 거를 알면서도 썼으니까 그건 사기다 이렇게 되는 건가요?
이렇게 봤습니다. 그렇게 본 겁니다.
뭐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거랑은 조금 개념이 다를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네.
근데 아무튼 뭐 총론적으로 작정하고 사기치겠다고 달려드는 사람한테 뭐 속지 않기가 쉽지는 않겠지만 그런 상황을 피하려면은 뭐 최소한 이것만은 해야 된다, 뭐 그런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검찰이나 법원은 돈을 빌려줄 때 빌려주는 사람이 의무를 다했는가 하는 점을 사실은 조금 심사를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요건은 아닌데, 그래서 묻지마 투자를 한 사람을 우리가 보호해줘야 될 필요가 있느냐 이런 판단을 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또 흔히 어, 돈을 빌려주고 나서 투자했다 이런 표현을 많이들 사용하시거든요.
네.
그런데 우리 법에서 투자와 대여는 엄청나게 큰 차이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잘못해서 투자라는 표현을 사용하는 통에 무죄 판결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당연히 수익을 몇백 프로 제공하겠다고 하거나 아니면 도저히 나랑 나와의 관계상 이런 조건을 제시할 이유가 없는데 아주 우호적인 조건을 제시한다. 그런 경우 당연히 의심해 봐야 됩니다.
뭐 일단 조심하는 거 말고는 큰 방법이 없을 거, 없는 것 같은데 뭐 내일은 돈 거래나 뭐 계약 좀 구체적 사례 갖고 말씀을 좀 더 들어보겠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어서 법조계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오늘 재판관 간담회를 열고 현 김이수 소장 권한대행 체제를 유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헌재는 재판관들이 장기간 소장 공석 상황에서 권한대행이 또 교체되면 헌재의 역할과 기능에 부담이 될 것이라는 데 전원 의견을 같이 했다고 밝혔습니다. 대법원 법원행정처가 오늘 공개한 이천십칠 사법연감에 따르면 지난해 법원에 접수된 소송 사건은 총 육백칠십사만 칠천오백십삼 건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외환위기로 경제 관련 사건이 폭증했던 천구백구십팔 년 육백구십팔만여 건 이후 십팔 년 만에 가장 많은 겁니다. 서울지방변호사회는 이십이일 오후 다섯 시 삼십 분에 서울 양재동 엘타워 컨벤션에서 창립 제백십 주년 기념행사를 개최합니다. 기념식 자축연과 함께 제이십삼 회 시민인권상 시상식도 엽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의 비리를 수사 중인 검찰이 하상용 전 사장을 수사 착수 두 달여 만에 내일 피의자 신분으로 소환 조사한다고 밝혔습니다. 검찰은 하 전 사장이 원가 부풀리기와 비자금 조성, 채용 비리 등 카이의 경영 비리 전반에 깊숙이 개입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구월 십팔일 법률방송 LAW투데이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